이번에 새롭게 출시가 된 스티즈의 새로운 형제 스티즈 에어에 대해서 오늘 소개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이번에 출시가 된 모델은 bait finesse 모델이죠. 자, 박스가 이렇게 와 있습니다. 저희가 에어라고 하는 품명이 붙어 있고요. 그 뒤에 TW는 잘 아시는 T-wing 시스템, 그리고 500이라고 하는 숫자는 사이즈에 대한 릴 사이즈, 마지막에 H는 여러분들 잘 아시는 기어비에 대한 표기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KTF 개발 협력이라고 나옵니다. 일본에서도 bait finesse의 선두주자라고 하는 사와무라 유키히로라고 하는 그 인물이 있습니다. 그분이 운영하는 그 회사인데 감수 협력을 해주신 그런 제품입니다. T3 에어가 처음 발매될 시절에 이렇게 언급이 되어 있었었고요. 그리고 이번에 스티즈 에어 TW 500 시리즈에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그 부분은 일본에서도 내놓으라 하는 bait finesse의 전문가가 다이와와 손을 잡고 이 제품을 출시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무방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작아지기도 했지만은 여기 이렇게 천공이 되면서 디자인적 어떤 어필도 되겠습니다만 경량화에도 신경을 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핸들 노브가 상당 부분 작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사이즈도 80mm로 좀 작고요. 아무래도 작은 micro rubber jig라든가 neko rig라든가 5g도 채 되지 않는 중량의 루어들마저도 이제 컨트롤을 해야 되는 릴의 특성상 전체적으로 컴팩트해져 있고요. Drag knob, star drag 같은 경우에는 크게 사이즈 면에서는 달라지지는 않았습니다. 전체적으로 핸들 플레이트마저도 생략이 돼서 이렇게 간단한 구조로 바뀌었고, 전체적인 릴 핸들도 경량화를 위해서 아주 가늘어지고 심플해진 그런 느낌입니다. 전체적으로 노브의 폭도 살짝 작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간단하게 지금 베이스가 됐던 스티즈 CT, 스티즈 CT SVTW와 같이 놓고 한번 보실까요? 전체적으로 폭이나 이런 부분들도 아주 살짝 좀 작아진 부분이 있고요. 특히 Mechanical controller, 소위 mechanical knob 부분도 상당 부분 심플하게 바뀌어서 높이도 많이 낮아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놓고 봤을 때도 약 2, 3mm 정도 이 높이가 낮아졌습니다. 그 부분도 보실 수가 있고, 핸들의 폭은 가장 80mm가 8cm 정도 되죠. 8cm가 가장 짧은 핸들 설정이기 때문에 80mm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노브의 사이즈도 대폭 컴팩트한 그 릴의 특성상 많이 줄어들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외형 쪽으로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앞에 구멍이 이렇게 펀칭이 되어 있어서 좀 경량화가 조금 더 경량화를 추구하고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지금 이 제품은 뭐 사용을 하던 제품이기 때문에 스풀의 지금 형태가 지금 보여지진 않습니다만, 스풀의 부분도 천공이 육각형과 육각형과 육각형에 변형되어 있는 작은 구멍들이 전체적으로 아무래도 스풀의 무게라든가 스풀의 회전성, 스풀이 일정 속도까지 회전 속도가 올라가는 스피드, 초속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는데요. 그 초속 이런 것들이 상당히 관여가 많이 되는, 아주 많이 노력을 한, 연구를 많이 한 그런 결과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 전체적으로는 이 낚시의 특성상 표준 권사량 자체가 나일론 기준으로는 8파운드, 약 2호 정도 되는 라인이 50m가 채 안 감깁니다. 그 전작들이 8파운드 50m라고 하는 규격이 거기에서 조금 더 작아져서 8파운드 45m, 6파운드도 45m 정도, 그 정도가 저희가 이제 권장하는 권사량이다 라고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는 볼 베어링이 12개, 그럼 one-way clutch의 롤러 베어링이 하나, 이렇게 돼 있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제가 손에 들고 있는 모델은 6.8대 1의 기어비를 가지고 있는 H 모델입니다. H 모델이고, 이 외에 9.1대 1. 전체적으로 외관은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만, 이렇게 보셨을 때 6.8대 1의 H 혹은 HL 모델은 실버, 은색의 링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9.1대 1의 기어비인 XHL 모델은 이렇게 빨갛게 되어 있는 것이 외관적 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저 나머지 부분은 전체적으로 똑같고요. 물론 기어비에 대한 부분은 여기에 이렇게 또 6.8대 1 그리고 9.1대 1. 500H, HL 같은 경우에 핸들 1회전당 감기는 길이가 60cm, 그리고 XXH와 XXHL의 경우에는 핸들 1회전당 감기는 라인의 길이가 평균 80cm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 기어비에 이제 60cm와 80cm가 감기는 그런 성능, 그런 사양으로 준비가 됐고요. 그렇기 때문에 80cm라고 하면 과거에 이제 8점대의 에어 릴들하고 큰 차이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9.1대 1이라고 하는 그런 어떤 빠른 기어비가 그렇게 큰 위화감으로는 다가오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처음부터 좀 소개를 시켜 드렸어야 되는 부분인데 전체 중량이 135g입니다. 그 135g이라고 하는 그 경이적인 중량이 어떤 bait finesse의 로드들의 어떤 그 경량화와 발맞춰서 전체적인 로드와 릴의 혹은 태클까지의 어떤 토탈 밸런스를 생각을 해서 만든 그런 제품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그럼 이상으로 이번에 새로 출시가 된 스티즈 에어 TW에 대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